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백광산업 재무 바로 또 가보자. 이 재무제표, 재무정보, 요약 연결 재무정보. 아까 그 백광산업 얘기했다시피 얘들은 연결 대상 회사도 중국에 그냥 사무실 조그만한 거 그런 거 한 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연결이나 별도나 똑같다라고 보고 그냥 연결 하나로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유동부채, 비유동부채, 자본 항목, 그리고 뭐 매출, 영업이익 뭐 이런 게 있는데, 유동자산은 1년 안에 현금을 바꿀 수 있는 걸 유동자산이라고 하고, 비유동은 비가 붙으면은 1년 안에 현금을 바꾸기 힘들다. 부채에 유동이 붙으면 1년 안에 갚아야 될 거, 부채에 비유동이 붙으면 1년 안에 갚기 힘든 것들. 그 자본 항목엔 시작할 때 자본금으로 시작해서 그거 쌓이고 뭐 하면 자본 잉여금이 쌓이기 시작하고, 자본금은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 여기는 발행가에서 액면가를 뺀 나머지 주식수만큼 금액, 그리고 기타 조정은 뭐 자사주를 매입한다든지 뭐 해외사 뭐 여러 가지 것들이 항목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 이익잉여금은 일을 해오면서 쌓인 돈이 여기에 쌓이는 돈, 그러니까 이익잉여금이 있어야지 배당을 줄 수 있다. 이거 없으면은 배당 못 줘. 자, 유동 비율을 계산하는 법은 유동자산에서 유동부채 1년 동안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거에서 1년 동안 갚아야 될 것을 나누면은 42%. 충분한 정도가 아니지만 하여튼 42% 정도 있다. 당좌 비율은 재고자산을 뺀 당좌자산에서 석 달 안에 바꿀 수 있는 자산에서 그 유동부채를 나눈 값 30%. 유보율, 이게 뭐 레이크 매트리얼즈나 뭐 다른 회사들보다는 낮다, 맞죠? 유동 비율이. 다른 거는 막 100%씩 200%씩 막 300%씩 있는데, 유보율은 5배. 자본금에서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을 합한 금액에서 나눈 자본금을 나누면은 유보율이 나오는데, 유보율, 자본 유보율이라고 해가지고 자본이 5배 있다. 5배. 내 자본에 200억에 5배, 1000억 정도가 유보율로 쌓여 있다라는 거지. 근데 그게 현금으로 쌓여 있는 게 아니라 땅이나 건물 뭐 여러 가지 자본으로 녹아 들어 있기 때문에 자본 유보율은 뭐 보통 한 500% 정도를 유동성을 할 수 있는데 풍부하다고 하는데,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은 500%짜리가 있나 한번 보자. 레이크 머티리얼즈 유보율 1200%, 월덱스 유보율 2000%, 인탑스 유보율 7000%, 큐브엔터 유보율 400% 적당하지. 또 뭐 있노? 고려신용정보 유보율 400%. 얘들은 배당 엄청 줘버리니까 그 쌓아두지 않는 거지. 더블유게임즈 유보율 어딨노? 유보율 7600억. 왜 7600억이지? 7000%인가? 그리고 DY파워 유보율 36%. 유보율 36%. 얘들도 그거 주주 그거라가 지니언스 유보율 1000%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백광산업이 낮은 편이야. 낮은 편. 어딨나 이거? 어디 여기서 백광산업 유보율이 적당하다. 적당하다. 부채율은 92%, 부채 나누기 자본했을 때 자본 2093억이고 자산 4천억인 이 백광산업 재무 요것만 봤을 땐 깔끔하다. 2008년에 자산 재평가, 토지를 재평가하니까 토지가 1024억이 증가했다. 토지 그때 계산해보니까 1000억이 증가했다 하면서 막 쭉 늘려놓은 거지. 재무제표를 보면 매출채권이 214억이 된 게 268억이 되고 308억이 되다. 얘들 매출채권은 대손충당금, 매출채권의 대손충당금, 매출채권이 빵꾸 날 거를 대비해 설정해 놓은 금액이 3억이라는 거야. 그러면 3억 나누기 308은 곱하기 100은 0.9% 정도가 대손충당금으로 설정되어 있지. 그러니까 308억에 3억 정도를 못 받을 거를 빵꾸 날 거를 대비해 설정해 놨지 나머지는 다 받는다는 소리거든. 그러니까 매출채권이 거로 얘들은 그냥 현금 보면 되는 거지. 자, 단기 미수금 빌려준 거 3억 5천, 대손충 미수금 못 받은 거에 대해서 설정해 놓은 게 3억 5천에 3천만 원이면 10% 정도 되겠다, 맞지? 대손충당금 빌려준 거 못 받는 거는, 빌려준 거는 미수금 못 받는 거는 한 10% 정도 설정돼 있네. 그리고 재고자산이 170억, 94억에서 126억, 170억 증가했다. 비유동자산 중에는 유형자산 2,700억이 된 게 2,990억이고 3,397억. 유형자산 눈에 보이는 자산이 확 증가했는 게 보일 수 있고, 또 부채 항목으로 단기 차입금 530억이 된 게 620억, 811억 증가했다. 뭐 차입금은 이자를 주면서 빌리는 건데 요거 뭐 이자만큼 더 벌면은 충분히 빌릴 수 있잖아, 맞지? 감당할 수 있는 여력 때문에 얘들 부채율 90몇 프로밖에 안 됐겠네. 장기 차입금도 350억에서 169억 줄어들었다가 요번에 332억으로 늘어났지만 충분히 얘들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이익잉여금이 260억이 된 게 386억으로 쌓이고 586억으로 200억 정도가 또 쌓였네. 계속 쌓였다. 계산서 항목을 보니까 매출 2327억에 원가 1638억, 원가가 한 70% 정도 들어가고, 그럼 매출 총이익이 29.5% 688억, 판관비, 고정비가 409억, 판매비 관리비 17.5%를 띄니까 영업이익이 278억, 11.9%의 영업이익률. 와, 이거 소재 회사도 영업이익 괜찮네. 그렇게 나왔다. 기타 이익 14억 들어왔고 손실이 22억, 금융수익으로 6억 4천 들어왔지만 금융 원가 뭐 이자나 이런 걸로 33억 나갔다. 90 몇 프로의 부채율이 있으니까 그게 이자겠지. 법인세 26억 냈고 당기순이익 그 영업이익을 계산하는 법은 원가 띄고 판매비를 매출에서 띄면은 영업이익이 나오고, 영업할 때 벌어들이는 비용. 그러면 영업이익에서 당기 순이익을 빼려 그러면 뭐다? 영업이익은 내가 돈을 버는 걸로 내가 그 사업 목적으로 돈을 버는 거를 영업이익이라고 할 수 있고, 순이익은 내가 사업 목적 외에 돈을 빌려줄 수도 있잖아. 맞지? 땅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서 세를 받을 수도 있고, 땅을 가지고 그거 뭐 건물을 올렸는데 건물이 지진 나가지고 무너질 수도 있고, 그건 뭐다? 기타 수익, 기타 손실, 금융 수익, 금융 손실 이런 거 돈을 굴릴 수도 있고, 그걸 띄고 세금까지 띄면 당기 순이익이 나온다. 그게 216억 9.2% 정도 됐다. 주당 순이익은 491원이고 전기에는 337원, 전전기에는 232원. EPS가 우상향하고 있지. 3년 평균 EPS가 353원이고 올해 491원 나누기 353원 하니까 평균 성장이 45% 성장했다. PER를 계산하니까 EPS 나누기 주식수, 지금 주가 나누기 EPS 하니까 PER가 14 정도 나오더라. ROE는 순이익 나누기 자본을 하니까 리턴율 10% 정도 나오더라. 10년 정도 걸린다는 거지. 해마다 10%씩 쌓인다. PEG, Price Earning Growth Ratio는 PER에서 성장률을 나눈 값, 45% 성장을 나눈 값, 그러니까 14 나누기 45를 하니까 0.3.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지. 피터 린치가 말하는 0.5가 되면 무조건 사라고 하는 그 수치. PER가 14지만 성장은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PSR은 시총 나누기 매출 했을 때 1.3이 나오고, 중소기업은 2, 대기업은 3, 대기업은 2, 중소기업은 3, 뭐 바이오는 8, 막 이렇게 하는, GPA는 매출 총이익에서 총 자산을 나눈 값 17%가 리턴된다. 이렇게 괜찮다. 수치가 전체적으로. 순이익 100억 들어오고 배당 30억 줬고, 순이익 148억 들어오고 배당 22억 줬고, 순이익 216억 들어오고 배당 22억 줬고, 그럼 계속 쌓이는 거지 돈이. 자, 자본이 쌓인다. 현금 흐름표는 현금, 돈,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활동 현금 흐름, 재무활동 현금 흐름. 영업하면서 돈을 사고 팔고, 돈을 사고 팔고, 물건을 사고 팔고 하면서 발생되는 현금의 흐름, 회사에 있으면 플러스, 없으면 마이너스라는 기준으로 이게 플러스가 됐다는 건 돌고 있다는 소리. 투자 활동은 미래를 위해서 돈을 회사가 투자를 썼으면은 마이너스, 땡겨왔으면 플러스. 자, 영업 활동은 일단 플러스. 투자 활동은 마이너스 664억을 투자했다고 하는데, 썼다고 하는데 어디 썼는 거 보니까 임차 보증금 증가하는데 3억 5천. 뭐 한번 보자. 유형자산 659억. 눈에 보이는 거 659억 샀고, 작년에도 466억, 저작년에는 271억. 그리고 단기 금융상품 한 2억 4천, 단기 대여금 5,700억. 보통 이런 거는 뭐 어디고 다른 회사들은 막 금융자산을 사고 파는 게 돈놀이 한테 한 400억씩 500억씩 왔다 갔다 하는데 얘들은 그런 거 하나 없이 깔끔하다는 게, 재무가 굉장히 깔끔하다는 게 그냥 유형자산 취득하는데 659억 끝. 재무활동은 얘들 부채율 90몇 프로인데 플러스네. 뭐 갚은 거보다 땡겨온 게 더 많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1800만원, 181억. 차입금 상환하는데 268억 상환했고 땡겨온 게 627억, 단기 차입금 상환 432억 갚았고 장기 차입금 293억 땡겨왔고 땡겨온 게 600억, 300억, 900억 땡겨왔고 갚은 게 한 660억 정도 갚았네, 맞지? 금융리스 갚은 게 16억, 배당금 22억. 그리고 다 됐지만 그래도 181억은 불어났다. 플러스가 됐다. 그러니까 얘들은 영업활동 플러스 투자활동 마이너스 재무활동 플러스인 회사지. 자, 시작할 때 130억으로 시작해서 지금 88억이 됐네. 현금성 자산이 42억 감소했네. 작년 이맘때는 현금성 자산이 석 달 안에 바꿀 수 있는 게 현금성 자산 130억이었는데 88억이 됐다. 현금성 자산은 감소했다. 이렇게 볼 수 있다. 서울 고척동 공장을 전남 여수 공장으로 이전하면서 서울 공장에는 골프 연습장 아이스링크를 건설해서 그때부터 그걸로 돈 번다. 한 70, 80억씩. 음성 공장 신설해서 아산화질소 생산하고 있고 의료용 마취제 반도체 디스플레이 생산 공장에 주로 사용하고 있다. 대주주는 김성훈, 상원, 상공 등 특수관계자 있다. 김성훈이다. 김성훈 그 대성그룹의 외손자, 이렇게 대상그룹 미원. 자본 조달 비율은 36%, 뭐 다 띄고 순부채에서 총 자본을 나누면은 36% 정도 나온다. 그냥 부채율은 90몇 프로지만 뭐 현금성 자산 띄고 내 자본에서 총 자본을 뭐 이렇게 계산해 가지고 하면은 순부채에서 빼면은 36%밖에 안 된다 이 말이지. 자, 매출채권 대손 충당률은 1%였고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의 변동을 봤을 때 요번에 2억 4천 요게 10억치가 됐다. 공정가치 금융자산. 그냥 의미 없는 건데 그냥 이게 올려놓은 거예요. 기타 포괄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은 10억 정도 있는데 시장성이 없는 지분으로 10억 정도 있다. 이런 것들. 유형자산이 눈에 보이는 자산이니까 감가상각이 될 거 아니야. 기계장치가 누게 되는 게 까먹은 게 이제 노후화돼서 이제 재산적 가치가 떨어졌다고 하는 게 1,500억이나 되는 거야, 이때까지. 그러니까 얘들은 시간이 지나면 계속 투자를 해야 돼. 요런 거보다 투자를 안 하면서 돈 버는 게 더 좋은데, 맞지? 그런 게 보통 그런 거잖아. 투자를 적게 하면서 돈 많이 버는 게 플랫폼 회사들 투자를 그렇게 막 규모만 만들어 놓으면 계속 그 사람들이 계속 소비가 이루어지니까 그런 게 멋진 사업인데, 요거는 또 없으면 안 되는 제조 사업 중에 하나니까 기계장치 이런 게 제일 많이 쓰면 있네.
자, 요번에 유형자산 취득한 게 건축물 2,400만원, 기계장치 2억, 까먹은 거네. 건설 중인 게 594억 건설 중이고, 기타 뭐 리스 자산 18억 해서 612억치 지금 취득했다. 요번 분기에. 작년에는 땅 사는데 26억, 건설 중인 게 434억, 리스 26억 해서 492억 이렇게 있다. 장기 차입금 연도별 상환 내역을 보면 23년 안에 116억, 24년 116억, 25년 92억 뭐 이런 식으로 총 448억 장기 차입금 갚을 게 있다. 근데 얘들은 뭐 부채율이 낮으니까. 토지 재평가에서 703억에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이 변동된다. 이런 건 이제 토지를 재평가한다든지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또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변동되는 걸 적는다. 의미 없는 거, 의미 없는 거. 이익잉여금은 계속 돈이 쌓이고 있다. 시작할 때 전기에 264억으로 시작했는데 순이익이 186억 들어왔고 배당금 22억 뺐더만 386억이 됐네. 386억을 시작했는데 순이익이 200억이 들어왔고 배당금 22억을 줬지만 586억이 쌓여있네. 또 다음엔 또 이렇게 또 쭉 순이익 들어오고, 순이익이 까먹으면 이제 이걸 까먹기 시작하면서 이익잉여금을 까먹기 시작하면서 그 다음엔 자본 항목, 자본잉여금을 까먹기 시작하다가 그게 50%가 되면 자본 유보를 한다. 그거 자본 잠식 상태에 들어간다고 하는 거지. 자, 판관비는 급여가 상승 32억이 된 40억, 퇴직금 상승, 복리후생비 상승, 예비교통비 상승, 소모품비 상승, 판관비는 전체적으로 올랐고, 외출원가 판관비도 운반비가 200억이던 게 240억, 직업수수료 11억이던 게 18억, 수도광열비 7억이던 게 10억, 그렇게 해서 340억이던 게 409억으로 늘어났다. 기타 수익 외환 차익 이렇게 해서 14억, 비용이 22억, 외환 차손, 기부금 4억, 잡손실 6억 이런 식으로. 기부금 얘들 4억씩 하네. 전기에도 4억, 요번에도 4억. 자, 금융수익은 이자로서 1억 벌고 외환 환산 이익으로 4억 9천 벌고 해서 6억 벌었는데 이자 비용이 33. 깔끔하잖아 얘들은. 뭐 돈 굴리는 게 없다는 거야. 금융 비용 뭐 이렇게 이런 것들 수치가 굉장히 낮잖아. 그러니까 돈 굴리는 게 얘들이 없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이게 재무가 깔끔하다고. 보통 돈을 저만큼 있으면 유보율도 엄청 쌓아두면서 그 주주 환원 정책도 펼치지 않으면서 그냥 계속 저들끼리 돈 굴리고 있는데 뭐 얘들은 그런 거 없네. 비용의 성격별 분류를 보도록 원재료 사용하는데 500억에서 600억 더 썼고, 종업원 급여 179억에서 223억 늘어났고, 운반비 206억에서 245억 증가, 연료비 35억에서 61억, 전력비 390억에서 446억. 와, 전기요금 400억씩 쓰네. 이게 전기로 가성소다를 분해하고 막 소금에서 막 이게 막 한다 하더라고. 기타 비용 전기분해 69억에서 78억. 그러니까 일본에서 전기요금 비싸니까 일본의 가성소다가 이제 경쟁력이 떨어지는 게 원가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런 말도 있다고.
자, 영업으로 창출되는 현금은 아까 봤던 매출채권, 재고자산. 매출채권은 물건 주고 돈을 받아야 되는데 매출채권이 증가했다는 건 돈 못 받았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재고자산은 그게 현금을 받게 되는데 현금을 안 받기 때문에 마이너스. 매입채무는 외상값을 가져왔기 때문에 플러스. 외상값은 뭐다? 돈을 안 주고 가져왔기 때문에 플러스. 회사 입장에서. 그래, 이걸 다 더하니까 그래도 영업창출 현금 흐름이 플러스라는 소리지. 자, 부분별 수익 볼 거 없고, 보고기간 후 사건 23년 1월 9일 사업 확장을 위해서 충남 예산 응봉면 중곡리 새만금 2기가 제2일 반산산업단지 부지를 취득하고자 하는 결정했다. 이게 10만 제곱미터 3만 평 그거 맞지? 자, 배당지표 보통주 1.5%, 0.9%, 1.3%, 순이익의 연결 현금 배당 성향 21%, 순이익의 21%를 주식수만큼 줬더니만 그게 1.5%더라. 순이익의 14%를 주식수만큼 줬더니만 그게 0.9%더라. 그게 한 주당 50원이더라. 이런 말이지. 그래서 5년 평균 배당이 1.7%, 중간 배당 하지 않고 65기부터 69기까지 5년 연속 결산 배당했다. 이렇게. 또 뭐 있노? 매출채권 대손 충당률은 0.9%, 작년에도 0.9%. 돈 못 받을 일은 없다는 소리지. 3개월 미만 매출채권 구성비가 90% 가까이다. 3개월 안에 90%가 회수된다는 소리지. 자, 재고사업은 화공사업 쪽에 재고가 167억 정도가 있는데, 그렇다고 화공사업을 이걸 미리 많이 만들어 놓는 게 아니라 주문이 들어와야 좀 준비하고 하지 맞지? 갑자기 만들어 놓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재고가 전체 자산의 4%, 3% 정도를 차지하고 11회, 의외로 이게 엄청나게 빨리 회전되네. 11회라는 소리는 365를 나누기 11을 하면 30일, 거의 한 달 정도의 물건이 재고 계속 회전된다는 소리야. 엄청나게 빠른 거지. 다른 거는 재고 뭐 이 정도 아니다. 2회 막 1회짜리도 있다. 뭐 2회 같으면 한 150일에 한 번씩 재고 회전 그런 걸 보다는 얘들은 재고 회전율이 엄청나게 빠르다는 소리지, 맞지? 그리고 전체 재고 자산이 4%밖에 안 되는 게네. 20% 되는 데도 있는데, 삼성전자 <clears throat> 반도체 재고 얼마더라? 엄청나던데. 1년치 재고라던데, 1년치. 자, 경영진단 22년 연결 매출액이 2,300억으로 전년 대비 20% 증가, 영업이익은 50% 증가, 당기순이익은 45% 증가했다. 경영 요번에. 그리고 연결 자산은 전년 대비 12% 증가했고 부채는 14% 증가, 자본 총계는 전년 대비 15% 증가. 신규 사업은 19년 3월에 아산화질소 생산 설비 준비를 완료해서 4월에 생산 설비를 추가 증설하면서 21년 1월에 고순도 염화수소 특수가스, 이거는 톤당 2천만 원씩 하는 거, 23년에 생산 설비를 추가 증설할 계획이다.
반도체 공정에서 규소 레이어 그거 점 올리는 거, 시가 공정 깎는 거, 웨이퍼 제조 공정 이런 것들에 사용되는 소재 깎고 씻고 깎고 씻고 하는 것들. 그리고 중국, 대만, 일본 등 반도체 업체들이 대규모 설비 투자, 아까 말했던 사용량도 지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있다. 화학 제품 제조 판매 등에 창출되는데 수익이 현금 흐름은 영업활동을 통해서 440억이 유입되고 여수공장 전해조 교체, 이제 부품 교체, 설비 교체라는 거지. 음성공장 증설 신규 원염 창고, 생산시설, 저장시설에 대한 투자 등을 투자 활동으로 664억이 유출되었고 나갔고, 많이 까먹은 게 나갔고 664억 투자 활동 현금, 배당금 지급 차입금 증가 등 재무활동을 통해서 181억의 현금이 들어왔다. 181억이 들어왔다. 그래서 지금 88억이다 이 말이지. 자, 자금 조달 부채 이자율이 5%씩 5% 후반대네. 이제는 이자율이. 그래도 얘들은 뭐 돈 빌 쓸만하니까. 김성훈 대표가 22% 지분을 가지고 있고, 임경아 엄마 뭐 이렇게 김종희 아버지 이렇게 있다. 상원상공을 운영하다가 이제 싹 넘는 68년생 미원통상, 미원 대상, 미원, 미원그룹, 미원그룹의 미원통상, 미원상사는 아닌 것 같아. 미원상사가 아닌 것 같아. 미원통상, 미원상사도 소재 회사거든. 김성원 대표. 자, 최근 6개월간 주가가 4,000원, 4,700원, 5,100원, 4,600원, 4,600원 이렇게 하는데 지금 7,000대 붙다 맞지? 아, 그대로 있지. 아, 이게서 좋은데. 김종의 그거 아버지 미원사장, 미원통상, 특수관계자, 미원사장, 주식회사 미원상사라고 있거든. 소재 미원 만드는 게 이게. 그 미원상사, 미원사장. 그거하고 다른지는 한번 또 이제 네이버 공부하면서 검색해봐야 되겠네. 미원통상 지금 15년 됐다. 68년생. 자, 특수관계자 오재민 엄마. 어? 오재민이 아닌데. 잠깐만. 임경화가 엄마로 알고 있는데 오재민 특수관계인 70년생 오씨인데 특수관계인 누구지? 모르겠다. 하여튼 뭐 친척이겠지. 자, 직원은 207명이고 평균 연봉 평균 근속 10년 8,500만원. 야. 미등기 임원 35년, 35년, 35년. 요 소재사업부장 2년. 야, 요 57년생 김동우 딱 들어왔고, 음성공장장 14년 딱 들어왔고, 서재열 나머지 29년, 27년. 와, 오래 했다 맞지? 연봉이 1억 6천 정도 받아간다. 평균급여. 등기이사 2명은 3억 7천 정도 받아가고, 감사 1명은 9,300만 원 정도 받아간다. 요렇게 있다.
출자금은 10억. 이 큰 회사, 이 큰 회사라고 보기는 좀 그렇지만 출자금 10억밖에 없어. 딴 데다 뭐 투자하고 이런 거 없다. 지금은 온빵 한다라고 보면 되는 거지. 자, 19년 단일 판매 공급 연간 198억을 계약하는 거를 22년부터 37년까지 15년간 연단 200억 정도면은 3천억짜리 맞지? 한국 바스프의 염소 가성소다 계약 변동 없음. 단일 판매 또 연간 139억짜리 금호 미쓰이화학에 22년부터 10년간 1300억이면 그 1400억이네. 그 10년에 1400억, 연간 139억이면 신규 시설 투자 21년에는 188억, 여수공장 설비교체 188억 투자했다. 이런 것도 있고. 자, 증권선물위원회에서 22년 7월에 백광산업 대표 과징금 감사 인지지정 대표이사 해임공고 검찰 통보해서 과징금 4억짜리 한 방 받았다. 사유 자산 부채 부당상계 특수관계자 거래 주식 주석 허위 기재 외부 감사 방해 이런 거 근거검증 이렇게 해서 과징금 하여튼 4억짜리 한 개 맞았다. 아, 자식들 맞았다. 출자금 10억 요렇게 했다. 네이버 금융 마무리는 마무리로.